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글보단 많이 괜찮아졌는데?
네, 아, 그 집 가자마자 바로 머리 감아가지고.
어디서 샀어요?
저 전주에서 왔습니다. 내일 여섯 시에 기차 있는데 그거 타고 갈 것 같아요.
응. 와, 그럼 어디 있을 거예요?
이제 찜질방 근처에 있나요?
몇 살이에요?
저 스무 살입니다.
남들은 삼월 달에 망치는데 본인은 왜 입학하고 망쳤어요?
네. 그럴 것 같아가지고 좀 늦게 했는데 더 신경 써서 해주지 않을까 하고 좀.
시간차 공격에 당했구나.
네.
어차피 미용실은 뭐 기도 메타기 때문에 그런 게 통하지 않지. 얼마 했어요?
사만 팔천 원 주고 했어요.
어디 가서 했는데요?
라고 전북대 근처에 친구가 여기 거기가 유명하다고 잘한다고 해가지고 라는 사람이 해주셨는데 아, 궁금해서 궁금해가지고.
누구한테 했어요? 한번 볼게요. 보고 있어요. 응. 아니 근데 남자 한 리뷰가 없네. 다른 사람도 한 리뷰가 없어서 뭐라고 말하기가 애매하네. 하고 나왔을 때 어땠어요?
진짜 거의 없는 수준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머리가 축 그냥 처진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날에 한 번 더 찾아가가지고 다시 해줄 수 있냐 하니까 다시 했는데 막 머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네. 아, 이것도 기술이다. 개념글 봤어? 그거 봐봐. 엄청 핫하던데 뭐 올해 이십사, 이십사 년도 최고의 개념글이라고.
제가 그렇게 심한 줄 몰랐어요.
머리가 이제 웃겨서 그렇게 <laughs> 한 것 같은데 친구는 뭐래요?
미안하다고.
학교에 그런 그 머리 하고 간 거예요?
비니 쓰고 갈까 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그냥 아침에 좀 더 일찍 일어나가지고 드라이로 이렇게 계속 하고 좀 마음이 아파요.
응. 응.
그래서
그래요? 그럼, 그럼 친구들이 머리에 대해서 뭐라 안 해요?
너 머리가 왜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왔냐?
기분은 어떤데?
아, 망했다.
아니, 생각보다 이렇게 막 뭐 엄청 막 감정이 막, 막 이러진 않네.
내적으로는 취약할까?
그냥 간단히 망쳐서 펌을 이상하게 된 거랑 다시 하면 똑바로 하면 되고. 무슨 머리 해달라는 거예요?
세미 리프컷 해달라고 했는데
세미리프펌 많이 하니까.
세미 리프로 머리 좀 길러서 리프컷 해보고 싶어서.
음. 리프가 거의 사진을 보면 이 측면 사진밖에 없어요. 여기 사진밖에. 나뭇잎 모양이라고 해서 이게 리프펌, 리프컷인데 정면으로 오면은 이마가 좀 보이거든요. 세미 리프 전 단계는 이제 애즈펌 스타일인데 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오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가르마펌 스타일이고, 세미 리프는 정면에서 보면 이게 이마를 오 대 오 까기 때문에 이게 정면이 좀 사실 이쁜 맛은 떨어져요.
네.
그래서 다 사진이 다 이쪽 사진밖에 없어. 자, 근데 이제 본인은 이마가 좀 넓은 편이긴 해요. 근데 이마 넓은 사람들이 이 이마 보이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세미 리프 펌이 이제 트렌드고 유행이기 때문에 해도 좋아요. 근데 이제 내가 이걸 설명한 이유는 이마가 보여도 상관이 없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머리를 하면 본인 마음에 더 들어야 되니까. 아, 뭐 나 이 정도는 괜찮다 하면은 이제 세미 리프 가는 거죠.
근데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좀, 아, 좀 모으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 까보니까?
네, 까보니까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제 잘라야 되는데 괜찮은 거예요?
아, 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기장도 좀 줄어도 되고 해보니까 이제 이마가 좀 부담되니까.
네.
머리도 보니까 생머리에다가 엄청 얇고, 그죠?
네.
처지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머리는 펌이 엄청 빨리 풀린단 말이에요. 펌할 때 컬을 좀 세게 넣어야 돼요. 컬 세게 넣는 거에 대한 부담감은?
어, 저 그건 딱히 없는 거예요.
괜찮아요? 지금 이게 컬이 세게 넣는 게 아니라 컬이 이상하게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죠?
어,
일단 근데 이제 그렇다고 막 이쁜 애즈, 진짜 막 우리 인스타에서 보는 자연스러운 애즈 스타일을 해줄 수 있어요. 전주 가면은 일주일이 뭐야, 한 오 일이면 솜사탕 물 씻겨 먹듯이 그냥 다 사라지는.
어.
그래서 컬을 좀 넣어야 되는데 그건 괜찮다고 하고, 이마는 보이는 거 부담된다고 하니까 리프 아니고 이제 애즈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든 거고. 옆에는 one block 뭐야, 여기 왜 좌우가 다르지? 여기는 one block이고 여기는 soft two block. 네.
구렛나루가 짧으면 머리가 뜨는 거라고.
네. 본인 다운펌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제가 그 오이, 오이형이라 다운펌 하면은 너무 머리가 길어 보일까봐.
네. 마스크 한번 벗어볼까요? 아, 맞네. 여기도 들어가 있고 광대도 살짝 튀어나와 있네. one block으로 길러야겠구만. 구렛나루 뜨는 거. 이거는 다운펌 해야 붙는단 말이죠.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다운펌을 안 하면은 구렛나루 안 붙어. 자를 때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요. 얘는 애즈로.
또 친구들은 진짜 갈 거냐고, 부모님은 그냥 갔다 오라고.
흔쾌히 보내주시지? 보통 이제 야, 거기가 어딘 줄 알고 갈라 그래.
제가 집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니까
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냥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아, 와, 씨. 아이, 까먹으니까 더 심하네. 아까 손질을 한 거구만, 본인이?
근데 열- 열심히 눌렀어요, 이십 분 동안.
그죠? 와, 씨, 이거
손질 고수인.
손질 잘하는데?
그냥 유튜브에서 야매로
와, 아, 진짜 힘들었겠다. 이거를, 씨, 손질을 어떻게 해? 이거 봐, 컬, 컬 진짜 이상하게 났어.
희한하게 넣었어. 약간 짜파게티 같기도 하고.
기차 타고.
기차?
네.
그럼 오늘 학교 끝나고 온 건가?
네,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타고 왔어요.
학교 몇 시에 끝나는데요?
네 시 반에 끝나서 수원역 도착하니까 여덟 시 정도 돼가.
네. 어, 뭐야, 밥도 못 먹겠네?
네, 아, 배가 안 고파가지고.
간식 뭐 먹었는데요?
판초.
먹고 싶은 거 없어요?
네.
뭐 좋아해, 그러면?
그냥 인스턴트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햄버거, 피자, 치킨.
어, 피자 좋아합니다.
피자가 또 피자야? 걔네 피자 맛있는 데 어디냐? 멀리서 왔는데 먹어야지. 야, 근데 여기도 진짜 쥐 파먹었어. 이켜서 이걸 이러고 대박이야.
봤어요.
봤어?
샴푸하면서 봤어.
여기를 자르고 구렛나루를 남기겠다고, 구렛나루를 살리겠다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만 잘랐어. 와, 이거 원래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여기만 잘랐어. 그니까. 와, 이거 원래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여기만 여기 구렛나루 이거 살리겠다고 여기 집 파마 좀 온전히 잘라도 많이 괜찮아질 것 같고. 이제 에이에스 받으러 갔을 때 다 하고 뭐래요? 그 네.
에센스 같은 거 있냐고 주면은 나중에 사서, 사서 컬 유지하라고.
네.
약간 말, 말투가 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좀
네. 아, 자기 일 또 한다고 이제 좀 약간 틱틱대는 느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친구들도 그거 아니면은 머리 이렇게 해놓을 수가 없다고.
애초에 머리를 처음부터 잘해줬으면 그 사람도 일을 또 안 해도 되고, 그죠? 뒤에는 상고를 칠게요. 이제 거기 다니던 친구들은 거기 다닌대요?
친구는 예약하고 가야겠다고 앞으로.
아, 다른 사람한테?
대신 걸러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연결을 시켜줘야 모양이 나오는데 연결도 안 시켜주고 그냥 훅 잘라버렸어. 친구들이 막 엄청 놀리거나 그러진 않았나 보네.
디씨에 올린 사진 보내줬더니 되게 많이 웃더라고요.
네.
머리 관심 생겨가지고 요즘에 헤어 갤러리도 보다가 머리 웃긴 사람들 많네. 나는 절대 저렇게 되지 말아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laughs>
다 같은 말에.
그 사람들 보면서 웃었나요?
좀 많이 웃었죠. 와, 어떻게 하면 사람 머리가 저렇게 되지? 하면서.
나도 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나요?
진짜 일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나 개념글 가서 이렇게 댓글이 막 칠십 몇 개 달렸을 때 기분은?
왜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는데 어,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아,
사실 그거 바라고 좀 글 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내 머리에 구원받을 방법은 수원밖에 없다.
네, 이거 아니면은 진짜 뭐 학교 못 나가겠다 싶어가지고 또 맡겨봤자 이건 여기서, 여기서 더 심해질 수밖에 없겠다.
음. 네.
이상 의미가 없다 하고.
하긴 세 번째라고 그 사람한테 뭘 얘기해봤자 얻을 수 있는 게 없는, 없으니까. 자, 일단 구렛나루 잘랐는데 본인도 알다시피 엄청 뜨잖아요 이거, 그죠?
네.
안에 다운펌을 하는데 근데 이제 옆에가 오이가 될 것 같아서. 아, 근데 머리는 엄청 상했다. 안 터지겠지? 눅눅해 머리카락이. 어. 리프펌 안 하는 걸로 빠른 결정을 했네요.
네, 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난 앞, 앞에가 약간 못생겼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마 좀 까보니까 진짜 이마가 좀 넓어서 별로더라고요. 바람 맞으면서 이마 까지는 거 볼 때마다 웃기기도 하고.
네. 내일도 수업 있나요?
네, 내일 아홉 시에 있는데 내일 첫차 타고 가면은 아홉 시 이십 분이더라고요.
어떻게?
일 교시는 어쩔 수 없이 늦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커트라도 좀 살 것 같죠?
어, 네. 아까보다 확실히 나아진 것 같아요.
머리는 다 우렸고 가까이서 구렛나루 봐봐요. 여기를 그 사람이 잘랐어. 이렇게 자르고만 말았단 말이죠. 다 좀 연결을 시켰단 말 시켰고, 아 이거 다운펌 해야 될 것 같은데. 원래는 두툼하게 해서 위에서부터 길게 내려와서 이렇게 두껍게 덮여 있잖아요.
네.
그죠? 컬을 약하게 놔야 돼. 약하게 넣는 게 이쁜데 또 약하게 넣으면은 금방 풀릴 거란 말이지. 뽀글뽀글 넣고 싶어요? 아니면 자연스럽게 넣고 싶어요?
그 중간 값은 없을까요?
중간값? 중간값으로 한번 해볼게요. 사실 요즘 트렌드는 지금 이런 자연스러운 컬이 트렌드거든. 원래 뭐 머리 자체가 직모에다가 얇아서 펌이 진짜 빨리 풀려요. 그래서 이런 머리는 펌이 유지되려면 컬을 좀 세게 넣어야 되거든요. 세게 넣으면 처음에 안 입어. 또 만약에 살살 하면은 멀리까지 왔는데도 금방 풀릴 거란 말이야, 전주 가서. 그게 딜레마인 거지. 본인은 그 중간 그 어딘가를 원한다는 거잖아요.
아니, 저 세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러면 안 이쁜데?
그거는 늘 겪던 일이라 초반에 안 예쁘고.
아니야, 적당히 할래. 나 욕먹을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본인이 막 두세 달 유지될 정도로 하려면 진짜 오늘 마이콜 머리 해야 될걸?
네.
내 비공식적인 자리다 이러면 이제 내가 진짜 마이콜 만들어버리지. 한 오 일 동안 견디기 힘들 거야. 이제 그러면 두세 달 편하죠. 그리고 앞으로 본인 다운펌 할 것 같으면 완전한 원블럭으로 길러서 부피감을 가진 다음에 다운펌을 하고요.
네.
지금 머리는 그 중간다리 파먹은 거 부피감이 안 채워진 상태에서 다운펌을 하는 거거든.
네.
일 호 줘보세요. 일 호. 삼 호 쓸게요.
가르마 펌이랑 애즈펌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가르마 펌은 그냥 가르는 펌이고요.
네.
애즈펌은 앞머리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갈라지는 펌. 이마가 좁게 보이는 펌이죠.
이게 옛날에 했던 게 가르마 펌이라서.
그, 그 이마 보이지 않아요?
그것도 이마 보이는데.
네. 가르마 펌은 옆으로 말아요. 그래서 다 벌어져. 애즈펌은 앞으로 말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앞으로 내려오면서 조금만 보여요. 일단 먹으러 가자.
어, 네.
저기 안 보여. 시켰어요?
네.
뭐 시켰죠?
페페로니 피자 시켰습니다.
페페로니?
네.
페퍼로니 아니야?
페퍼로니.
어디 거 시켰는데?
몰라?
어?
페페로니, 페퍼로니가 프레드피자.
아니 브랜드가 어디냐고. 현명이 시켰다며.
아니요, 페퍼로니 피자 먹는 데서 여기 거 시켰는데?
왜?
여기 이게 더 유명하던데?
누구냐?
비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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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알아서 먹어. 맛있는데?
음, 맛있다.
여기 어디 피자라고? 모델이 누구라고?
비비.
귀귀?
맞아요.
나 모델이 귀귀라고? 귀귀?
음, 맞아요, 맞아요.
귀귀도 모델?
음, 그런가 봐요.
음, 여기 왜 안 돌려?
응?
음, 먹어요.
먹어요, 먹어.
왜? 이거 이 컨셉 먹고 이거 해봉이 먹으면 되겠다. 너 다 먹었어?
응? 원래 하나 더 먹어요.
싫어.
응?
너 먹어. 응?
네.
게임 좀 그만해.
왜 여기 닦아?
천천히 먹어. 먹고 체하지 말고.
네.
근데 구조대 일은 어쩌다가 시작하신 거예요?
그주대? 그냥 심심해서? 어쩌다 했지?
심심해서.
맞냐?
응.
응.
맨날 같은 머리 하니까.
음, 단골 손님들만 오니까 뭔가 새로운 걸 해야겠다. 잘 먹네. 삼십칠 분에 테스트했나 아까?
응.
풀렀는데 터지면 어떡해 머리? 머리 막 다 녹아있으니까.
피자 마냥 늘어나?
어.
어떡해요? 글 쓸 거예요? <laughs> 여기 리뷰도 못 다는데?
아니지.
응.
여기는 헤, 헤어 갤러리에 달면 되지.
음.
구조대 실체 이러면서. 테스트 한번 볼게요.
풀리면 이쁜데 좀 처음 했을 땐 좀 안 이쁘더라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머리 얇은 사람들? 직모에?
네.
펌이 진짜 빨리 풀려요. 그래서 처음에 했을 때 안 이쁘게 해야 돼. 그래야 좀 유지가 되는 그걸 얘기했던 건데, 근데 디자인이 좀 올드하다. 시간 되면 샴푸할게요. 구렛나루가 원블럭이었으면 더 퀄리티가 좋았을 텐데 진짜 컬러키가 애매해, 그지? 아주 그냥 폭탄을 만들어야 돼. 맞아. 아이콜, 낀 곱슬, 할머니 펌 어때요? 좋아요?
아니요.
안 좋아요? 아, 본인 머리는 얇고 직모잖아요. 젖었을 때는 컬이 있고 말리게 되면 컬이 두 배 이상 사라져요. 컬을 뽀글뽀글하게 넣어야 그게 오래 유지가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넣고.
네.
애즈펌 손질법은 아주 간단해요. 본인이 가만히 있어요.
네.
이렇게 톡톡 치면 이렇게 나뉘거든요. 손질 진짜 쉬워요. 바람을 뿌리 쪽에 이렇게 쏴주면서 절대 말릴 때 이렇게 말리면 안 돼.
네.
이렇게 바람을 통과시켜줘야 돼요. 끝을 톡톡톡 털면서 그냥 이거를 이제 무한 반복하면은 애즈펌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도 바람을 안쪽에 넣어주면서 끝에를 톡톡톡톡 바람 넣어주고 손은 톡톡톡톡. 근데 바람을 뿌리를 좀 띄워줘야 돼. 볼륨이 살게끔. 자, 이렇게 계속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위에도 같이 그냥 이렇게 톡톡톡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냥 앞이랑 위에가 다 말라.
네, 그냥 아래 위에서도 편하고.
그렇게 하면은 머리가 더 눌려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바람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주고 끝에를 톡톡톡톡.
저 봤을 땐 컬이 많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직모의 특성이야. 바람을 뿌리 쪽에 넣어주고 끝에만 툭툭 쳐서 말리기만 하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말렸다면서. 그럼 바람에 뿌리 눌리면서 끝에서 다 뻗쳐요. 그러니까 컬이 뿌리 쪽에도 골고루 이렇게 들어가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눌러버리면 여기 펴지잖아요. 그럼 여기 있던 컬이 내려와서 밑에 컬이랑 합쳐져서 밀려가지고 이렇게 다 뻗쳐.
아,
음. 파마 하면은 절대 위에서 아래로 하고 말리면 안 돼. 물이랑 세트 그 팩스를 한번 더 해요. 그래서 본인 얼굴형에는 다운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할 거면 one block을 하고 하던가. 어쩔 수 없어. 이것 때문에. 이거 막 이렇게 다닐 수는 없으니까. 처음에 이랬지.
네. 저기서 더 줄이려고 눈 덮으면서까지 이렇게 했거든요.
네. 네. 아, 그, 그러면 아예 손질이 안 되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죠? 좀 이렇게 오므리고 다녀도 돼요. 본인. 어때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사우나까지 태워줄게요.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